영적인 수행이라는 것은 염불을 하든 참선을 하든 기도를 하든 뭐 어떤 걸 하더라도 수많은 내적인 갈등과 수많은 탐험, 탐구 이런 게 필요하죠. 그렇게 많은 정말 마음의 고통과 갈등과 투쟁을 겪는 것입니다. 그건 누구나 다 그렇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겪고 나서 낙어사라는 사람은 드디어 부처님이 말씀하셨던 그 불성, 혹은 성경 속에서 예수님이 말했던 그 성령, 또 이슬람교의 지혜의 스승, 또는 바가바드 기타라는 인도의 성전에 나오는 최상의 의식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냥 쉽게 뭐 이렇게 발견했다는 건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참 고통과 고통을 겪은 다음에 그런 걸 만났다는 얘기죠. 그런 걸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창조물은 모두 하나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내면의 불성을 지니고 있다라는 것을 그 낙어사는 진실하게, 진실로 완벽하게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을 들으면 진실로 그냥 이해하는 것은 다 이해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말을 못 알아듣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 하지만 정말 그렇게 그 경지를 얻은 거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말로만 하는 것은 앵무새, 천고의 앵무새에 불과한 것입니다. 근데 이 낙어사가 이 체험이 얼마나 오래 지속되는지는 자기도 모르겠더라는 것입니다. 왜? 삼매의 경지에서 그런 걸 체험하게 됐으니까. 그러나 결국 그는 삼매에서 깨어났다고 합니다. 그렇게 한번 그런 경험을 하고 나니까 다시 젊어진 것처럼 극도의 행복감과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아주 편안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낙어사의 몸은 기쁨의 파장으로 넘쳐 흘러넘쳐 흘러났고 또 마음은 자유롭고 평화가 아주 가득했다고 합니다. 보통 저는 임사체험자들의 그 이야기를 써놓은 임사체험담 같은 거, 사후세계 뭐 이런 걸 많이 책을 봤거든요. 그랬더니 사람이 죽고 난 몸에서 빠져나간 다음에 이런 행복감을 느낀대요. 그래서 죽는 것과 깨달음은 비슷하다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깨달은 스승들은 지금 이런 죽음에 대한 요 정도 깨우침보다는 더 높은 경지를, 더 높은, 더 거대한 지혜와 깨우침을 얻는다고는 하지만, 하여튼 낙어사도 몸에서 기쁨의 파장이 흘러넘치고 마음은 자유롭고 평화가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본인 거울을 들여다볼 때 전혀 다른 사람처럼 보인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사람처럼 변했더라는 것이죠. 그걸 우리가 말하죠. 거듭남이라고 말하잖아요. 거듭났다. 중생했다. 얼굴은 환하게 빛나고 피부는 아기처럼 아주 부드러워졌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거사의 몸 전체를 관통하는 에너지 흐름은 막힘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를 우리는 잘 모르죠. 이걸 체험하지 않기 전에는 백회서부터 미려까지 그냥 쫙 고속도로처럼 막힌 걸 뚫었다는 건지, 그렇지 않으면 에너지가 전체가 들어왔다 나갔다 할 수 있는 그런, 하여튼 몸 전체를 관통하는 에너지의 흐름에 막힘이 없었다 그래요. 아랫배에서부터 등을 통해 머리 꼭대기까지 에너지가 치솟는 것을 계속 느낄 수 있었고, 쿤달리니가 각성하듯이 그렇게 했다는 걸 말하는 거겠죠. 머리 정수리 뚜껑이 열린 기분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정수리에 의식을 집중할 때마다 나는 그곳으로부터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는 고차원의 진동을 느낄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내 의식은 언제든지 거기에 머물러서 또 다른 굉장한 체험을 경험을 했고 고요와 평화의 세계로 빨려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사실 이런 경지를 얻기 위해서 염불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염불을 하면 단지 죽을 때 극락왕생하는 걸로만 딱 한전행해서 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런 거밖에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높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주장하는 게 최고의 목표를 가지고 염불하십시오라고 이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왜냐? 성불을 목표로 하다 보면 이런 여러 가지 하위에 있는 것들을 체험하게 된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걸 원하지 않았는데 그냥 저절로 주는 건 없어요. 이 도의 세계에서는 원하지 않았는데 저절로 주는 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오로지 지혜만 구했다니까 부귀도 주고 지혜도 주고 잘 살게 만들었잖아요. 그래도 그 사람이 그렇게 많은 궁녀를 두고 그렇게 허황한 생활을 하다가 죽을 때는 세 가지 후회를 남겼잖아요. 아모르 파티도 그 중에 하나예요. 세상이 허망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헛되고 헛되다 이거예요. 메멘토 모리라든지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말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이. 참 세상이 허망하더라. 그거 다 겪어봐도 죽을 때 돼서 생각해봐야 아무것도 아니지, 그것이. 그리고 그런 것을, 허망한 것을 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일 것입니다. 저도 그랬잖아요. 제가 고등학교 테니스 감독으로, 중학교 테니스 감독, 체육교사이면서 감독으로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해서 너무나 열심히 가르쳐가지고 우리 선수끼리 결승을 탁 하게 되고, 제일 큰 대회에 나가서, 가장 중요한 대회에 나가서 우리끼리 결승을 하게 되는 그 순간이 저는 너무너무 허망했어요. 야, 내가 이걸 위해서 십몇 년 동안 그렇게 열과 성의를 다해서 했던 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바로 세상사의 허망함입니다. 허망함. 그런 거를 많이 느껴볼수록, 그런 걸 깊이 많이 느껴볼수록 점점 더 강력한 사람이 염불에 더 집중을 많이 하게 됩니다. 더 확실하게 하게 되고 더 깊이 하게 되고 내심으로 요구하게 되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한 체험도 있었다고 합니다. 머리 정수리 구멍을 사용해가지고 숨을 쉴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바가 바로 이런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코로 숨을 안 쉬고 백회 구멍으로 숨을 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호르몬을 90%는 모르고 10%만 알고 있다 그래요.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 한 90가지 정도라고 생각이 다 추측일 뿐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10%밖에 모른다는 거예요. 한 10가지 정도밖에 모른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이돌핀이라고 한번 얘기했지만 그 다음에 쑥 들어갔어요. 왜? 그걸 계속 분비하는 방법도 모르고 분비하려고 그래도 안 되니까. 그런데 명상을 하거나 염불을 하거나 어떤 아주 깊은 삼매의 경지에 들어가면 그런 걸 수시로 느끼기 때문에, 그런 걸 많이 느껴봐요, 실제로. 그걸 느끼기 때문에 아, 다른 호르몬이 있구나 하는 거를 느끼기, 지금 이런 것처럼 어떻게 머리 위에 구멍으로 숨을 쉴 수 있고, 거기에는 물질적인 것과 영적인 것이 완전한 전환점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백회가 그야말로 부처님의 가피를 통한 거듭남이 아니었는가, 이 사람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는 이런 것을, 저는 이런 걸 체험하라고 권하는 것이 아니라 염불을 하거나 어떤 수행을 하게 되면 정말 하고자 하는 의욕이 생기도록 이렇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얘기를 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사실 생각해 보세요. 염불을 하는데 아무런 소득이 없어. 아무런 득이 없어요. 염불을 하면 내가 너무너무 행복해진다거나 그리고 차분해진다거나 또 근심 걱정이 많고 사업이 실패해가지고 큰 근심 걱정이 둘러싸여 있는데 그때 내가 염불을 해가지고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고 나니까 해결책이 탁탁 떠올랐어. 그래가지고 그 부처님의 가피로 뭔가를 하는 것만이 아니고 진짜 내 지혜를, 그때 얻은 지혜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사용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걸가 있다든지 또는 중병이 걸려가지고 내가 염불을 열심히 했는데 중병이 탁 나버린다든지, 그 중병이 날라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 특별 호르몬이 분비가 돼야 됩니다. 엔돌핀, 도파민, 세로토닌 같은 거 기분 좋을 때 분비되는 우리 보통 사람이 알 수 있는 그런 정도 가지고는 안 돼요. 그러니까 더 깊이, 더 깊이 감사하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은 환희심을 끌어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염불의 각도가 달라져요. 그냥 보통 평범하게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렇게 하는 관세음보살이 아니 나오게 된 것입니다. 정말로 성심을 다해서 너무나 즐거운 마음, 기분 정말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런 정말 눈물이 뚝뚝 떨어지고 정말 몸에 진동이 오고 막 이런 염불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